안녕하세요. 열한 살 아이를 키우는 마흔한 살 아이 엄마입니다.
네, 저는 사업을 하고 있는 삼십 대 후반 남성입니다.
어, 관리실에서 바르는 보톡스라고 되게 좋은 성분이 있다고 해서 발라봤는데 얼굴이 이렇게 좀 팽팽해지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찾아보니까 아세틸 헥사 펩타이드라는 성분이었고 요즘에 되게 핫한 성분으로 많이 알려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인한테 추천을 받아가지고 펩타이드 화장품 중에서 삼공이공을 사용하게 되었어요.
아, 제 친구들 중에서 술과 담배를 되게 좋아하는 친구들이 있는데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피부가 <laughs> 되게 안 좋은 친구였는데 어느 날 그중 한 명이 되게 피부가 좋아졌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술, 담배 끊었냐고 물어봤더니 술, 담배를 끊은 게 아니라 자신이 최근에 어, 화장품을 새로 쓰게 돼서 피부가 좋아졌다고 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엄청난 건성 피부고요. 굉장히 얇고 예민해요. 나이가 들면서 얇고 건조한 피부라는 게 그 잔주름이 많은 피부랑 같은 말이더라고요. 평소에 속 당김까지 잘 이렇게 다스릴 수 있는 수분 케어 제품에 관심이 많아요.
느끼 대망이라고 부를 정도로 기름이 졌었는데, 그래서 저는 최대한 기름기가 없어지게끔 만드는 화장품을 써왔는데 삼십 대부터는 오히려 그렇게 하다 보니 건조해지는 느낌을 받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촉촉하면서도 건조하진 않았으면 좋겠고, 하지만 기름지진 않았으면 좋겠다. 밸런스를 유지하고 싶다라는 게 저한테 가장 큰 고민입니다.
세럼이나 오일을 따로 사용하지 않아도 될 정도로 너무 여기가 촉촉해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느껴지는 그런 당김도 없고요. 얼굴에 좀 자연스러운 물광이랄까? 그런 광채가 나서 더욱 만족스러워요. 욕심이 나가지고 목과 손에도 바르고 있어요. 삼공이공 화장품을 만나서 제 사십 대를 좀 더 이렇게 촉촉하게 가꿔줄 수 있게 돼서 너무 기뻐요. 더 일찍 알았으면은 잔주름도 덜 생겼을 텐데 싶기도 하고요.
되게 유명한 명품 화장품을 발랐었는데 그때는 그냥 비싸니까 좋은가 보다 였다면 이건 바르자마자 제가 딱 원했던 촉촉하고 기름지지 않고 부드러운 느낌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난 다음에 몇 시간이 지나도 그 느낌이 유지가 되더라고요.
아유, 다섯 개 다 드려. 다 금색으로 이렇게 드리고 싶어요.
아, 다섯 개 중에, <laughs> 다섯 개 중에 다섯 개죠. 정말 좋습니다. 꼭 써보세요.